선을 고르세요.
똥으로 내가 했어요. 아이고, 폭탄이 이리 또 많노.
어, 배가 잘 들어왔네요.
어이구, 쓰리피도 오고 좋대. 자, 그러면 두 장 폭탄 보자. 세 장 폭탄까지 쌍피를 걷어와야 될까, 인겨.
깡!
좋구나. 에이구. 고고고 원고.
원고했습니다. 두 장 폭탄합니다.
아이고, 미션이 깨져빛네. 저거 보고 갔는데.
싹 쓸어갔습니다.
그래도 왜노? 가야지.
투고했습니다.
가야 해. 가야 해.
쓰리고했습니다.
시리고 아인겨. 아이고, 디페가 이래 안 붙어가 시리고밖에 뭐 했나.
삼광 삼 점이에요. 사광 사 점입니다. 스톱합니다. 승리!
천오백 같으면 그래도 짭짤하다, 그지? 김상덕님 반갑습니다. 어따, 시리고빠에 뭐 했네.
어, 배가 잘 들어왔네요. 기분 좋은 시장입니다.
나는 파이브고 정도는 할 줄 알았더만. 고도리 한번 줘볼까? 봄, 봄날님 반갑습니다. 여름이었는데 봄날로 바꿨네, 다시.
뻑입니다.
바꿨어요.
이게 다 전략이지요.
자뻑을 하다니 똥폭탄 한번 받아줬어.
광이 세 장 모였습니다. 놀라지 마세요. 폭탄!
오전님 반갑습니다. 이거 몸 쌀 것 같은데, 그, 몸은 쌀 것 같은데, 이거 줄까? 됐다, 됐다.
고생성 오 점 긴장하십시오.
스톱. 스톱, 스톱.
일단 여기까지. 이겼습니다.
칠백삼십일 리전이 올인당하겠는데, 탈탈 털리겠구만, 시작하자마자.
어, 배가 잘 들어왔네요.
그래, 그래. 정당이 내한테 다 있다, 인겨. 홍단도 챙겨볼까?
쌌어요.
어허, 자네가 싼 거 내가 먹는 게 정석 맞지?
제가 가져갑니다. 흔들기.
오, 지긴다, 지긴다. 아, 그거 안 되나? 아, 고도리 먹고 그거 했으면 좋겠는데.
스톱.
올인이라서 스톱하겠습니다.
승리.
잘 가요. 첫 손님부터 올인 보내보네. 큰일 났다.
선을 고르세요.
유부초밥 하나 드세요. 조금만 일찍 방송할 거를. 삼각김밥에 컵라면 먹었어. 맛짬뽕 오늘 처음 먹어봤는 것 같은데 맛있대요? 어, 맛있더라고요.
하하, 출발이 좋군요.
우와, 뒷배 착착 붙어주시고, 폭탄 놔주시고,
일 점 부족한 삼광입니다.
나도 미션 좀 하면 안 될까? 어허, 미션 또 가가자.
사광입니다.
안 가가래? 나는 물게 없다. 큰일 났다, 이제.
어, 난다, 난다, 난다.
두 장이 절묘하게 맞았습니다. 미션을 성공합니다.
됐다, 됐다. 미션만 하지 마라. 그렇지, 그렇지. 약, 스톱.
일단 여기까지.
와, 질 줄 알았는데. 짜릿한 역전승이네요.
이겼습니다.
오지원님, 어, 초밥 맛있지. 근데 축구는, 축구 경기 어제, 어제? 그젠가? 누구랑 했는 거지? 나 축구 경기 못 봤어요. 한 장 주시고.
감사합니다.
좋은 것만 먹어야지.
미션 성공. 긴장하십시오.
한 장. 아, 치 먹고 싶어서 한 장 주시고 칼라캐팅 안 주네. 곤란하게 되십니다. 이것을 줘야 되겠다.
비삼광입니다.
그래, 고도리 먹지 마리. 내가, 내가 팔 먹게, 내가. 내가 팔 먹게. 고도리 먹지 마. 그렇지.
잘 먹겠습니다.
죽인다, 죽인다.
사광 사 점입니다.
야스. 스톱.
일단 여기까지.
빵 먹이는 게 낫지.
이겼습니다.
좋았어.